반가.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죄송해요. <laughs> 두산 기행도 갔다 왔고 기도도 많이 다닌 관계로 제가 늦었습니다. 오늘은 호랑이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근데 올해 들어서는 여러분들이 호랑이띠 전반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많은 게 지금 이제 많이 지나갔잖아요. 호랑이를 보면은 스물여섯부터 무인생, 무인생이 호랑 취업을 했던 사람도, 취업했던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마음이 떠서 이동이 지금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은 음력으로 따졌을 때 칠월달, 팔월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는 내가 움직이지 않고 싶어도 움직이는 되는 게 확실히 들어오고, 근데 여러분들이 하나 더 할 거는 뭐냐면 일도 여러분들이 봐야 됩니다. 일은 제가 모르잖아요. 전체적으로 해서 봐드린 거기 때문에 칠월달, 팔월달을 넘어서야지만 여러분들이 마음이 자정이 되고 좀 괜찮아질 겁니다. 그게 생일, 생일달을 봤을 때는 칠, 팔월이고, 그 다음에 또 음력으로 따졌을 때도 이 호랑이띠 분들이 전체적으로 따졌을 때 칠, 팔월이 많이 안 좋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움직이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내년에는 이분들이 스물일곱이잖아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올해 아니면 내년에 분명히 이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움직이라는 소리는 내년에 하라는 게 맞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서른여덟 범띠죠. 병인생입니다. 이 병인생들은 뭐가 있냐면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따지면은 운이 작년부터 들어온 거는 맞아요. 그게 우리가 대운이라고 하죠. 대운인데 이 성주운이라고 해요. 성주운이 작년에 겸 올해가 들어오는데 올해도 늦지 않았거든요. 성주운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동할 수 있으면 이동을 하셔도 좋은데 칠, 팔월은 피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거 넘어서면은 그래도 이동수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있고, 작년에 승진을 못한 분들이 있으면 올해는 승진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해는 분명히 후반기 되면 어, 들어온다고 저는 보이고요. 그 다음에 사업으로는 여러분들이 아마 많은 분들이 사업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문 닫은, 문을 닫은 분들 많았을 거야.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아직도 문 닫지 않고 이거를 갈팡질팡하고 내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지금 많이 하는 시기입니다. 왜냐면 제가 노냥 얘기했잖아요. 아이에프 때보다도 더 좋지 않은 시기가 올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자중자중 벌리지 마시고 올해는 버티기 작정을 하시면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른 여러분들, 그리고 계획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내가 뭔가 계획을 한다 어, 하시면 좋지만 음, 제가 봤을 때는 되도록이면 두들겨 가라 했어요. 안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올 후반기 구월 정도 시작을 해서 그때 문을 다시 뭐가 재기가 되니까 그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십 갑인, 갑인생 여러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작년 올해가 어, 그러니까 몸이 치는 형국이에요. 몸이 많이 아파하셨을 거고 간혹 뭐, 무슨 병에 걸리는 분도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서 느껴지고, 근데 지금 진행 중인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니면 아직 발생이 안 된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이 일월생, 이월생, 팔월생 여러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병원에 한번 가서 뭔가 증상이 있거나 하시면 병원에 한번 가셔가지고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계획하는 거는 올해는 중단하시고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하면 안 돼?
뭐?
저 머리띠 하면 안 돼?
야, 왜 그래?
아, 음, 아니, 아니,
하지 마. <laughs> 너 왜 그래 갑자기? 내 선녀로 봤는데 애기를 동자로 만들어버려. 나 애기 동자 실려 그러면 안 돼. 애기 동자 안 돼, 안 돼.
아, 그래?
어, 동자 실려서 안 돼.
아, 동자셔서 안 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네.
동자 실립니다.
아, 네.
<laughs> 동자 절대 실려서 안 됩니다.
왜? 약간 좀 화려하게 좀, 해- 좀 있어줘야 돼.
이게 무슨 화려한 거예요? 이게 뭐 화려, 이게 무슨 화려한 거야?
화려하게.
머리띠가 화려한 거 있어요? 우리 엄마가 시켜놓는다.
아우, 왜? 아, 너무 이쁘다.
감사합니다. 알았어요. 그래서 어쨌든요, 올해는 철, 철, 오십 살이요. 어시, 어이, 어, 어르신들은요, 안 좋아요. 몸이 안 좋으니까 병원에 필히 가세요. 그래야지만, 어, 내년에도 아프고 안 아프다고 해. 그리고 허리도 아파, 허리도 아파. 그러니까 올해는 어리, 이, 어, 어, 특히 어르신들이 많이 조심해야 돼. 그래서 머리 아픈 거는 얼른 후다닥후다닥 병원 가, 병원 가.
음, 네.
병원 가야 돼. 그, 그, 그리고, 음, 늑대비대 어르신들, 이문, 이문택 여러분들. 이분들은요, 우리, 뭐, 그, 그 뭐지? 할아버지가 네모난 거도 잡는데.
아, 문서.
어, 뭐 네모난 거 잡아줘. 좋다, 좋다는데.
네. 음,
작년에도 힘들었는데 올해는 잡는다고 그래. 그래서 좋다, 좋다 그래.
음, 음.
그리고 자식들이 촉도 째고 있는, 촉도 째고 있는데, 그 촉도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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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인데.
아, 속을 많이 썩여요?
근데 그분들이 할아버지인가, 어, 다, 다을 얘기하면은, 더 이랬다, 이랬다 하고, 칠월달에 어르신들이 초급식인데. 그분들은 어디 조심해야 된대. 그리고 좋은 소식도 있대.
음,
저기 시집가고 장가간대.
자식들이. 음,
그리고, 저놈은, 칠십사 세 어디 칠십사 세 어르신들, 경인생의 경인생. 이분들은 올해는 대때대때 너무 아파. 아파서 병원 갈 일이 많아. 그 병원 갈 일이 많고 힘들고 힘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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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인데 올해는 너무너무 아프고 어떤 분들은 돌아가신 분도 있죠.
음, 어머.
어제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 칠, 팔월 달에 고비들이 많다고 그래.
음,
고비는 근데 꼬닥꼬닥한데 칠, 팔월 달에 그래서 많이 힘들다고 그래. 지금도 아픈 분들이 많다고 그래.
아, 아,
고생이 고생 고생하는 분도 있죠. 요새는 고빈 사람 많고 꼬까닥꼬닥하는 사람 많고 어르신들 여름에 나가지 마.
음, 음,
꼬꼬다가 큰일 나. 올해는 너무너무 더워. 너무너무 덥고요. 그리고 비도 많이 와요. 홍수도 많이 일어나요. 보세요. 두고 보세요. 홍수도 많이 일어나서 우리나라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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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벅적을 떨어. 그때 걱정이 되다 그래 할아버지가.
아,
엄청 걱정이 되고 또 햇빛에 너무 쬐가지고 아 소름 끼쳐. 햇빛에 너무 떼가지고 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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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벅적을 떠든다고 그래. 그래서 많이 쓰러지고 그, 그 뭐야 많이 땀 막 이렇게 하냐 그 뭐야 이름이 그 모르겠다.
아.
하여튼 어 그런 것도 많다고 그래.
열사병?
그래서 낮에는 절대 나가지 마요.
음,
어르신들은 큰일 난다.
음,
뜯어진다 뜯어진다 그래. 올해는 물난리도 많고 물난리도 많지만 아픈 것도 많고 꼬까닥 꼬까닥도 해.
음,
그니까 도팀도팀하다고 그랬다. 응.
음.
오늘은 호랑이띠 여기까지. 안녕 안녕. 반가 반가 아짜야. 빠빠이.
빠이빠이.